양주시는 올 한 해 노인 일자리 사업의 성과를 돌아보고 더욱 알찬 내년을 위해 2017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평가회를 열었습니다. 책을 정리하고 빵을 굽고 커피를 내리며 한 해 동안 각자의 일터에서 깨끗하고 살기 좋은 양주시를 만들기 위해 애써주신 어르신들. 그동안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어르신들의 모습을 담은 영상이 공개되자 감동의 물결이 흘렀는데요. 내빈들은 축사를 통해 열심히 일하신 만큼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어르신들이 바로 감동 양주의 주역임을 강조했습니다. 양주시는 올해 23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해 실버감동 서비스 봉사단 등 22개 사업에 1,066명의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만들어 노인의 소득 창출과 사회 참여의 기회를 확대했습니다. 양주시는 이날 평가회를 통해 잘된 점, 개선해야 할 점을 잘 정리해 다음 연도 사업에 반영할 계획인데요. 앞으로도 양주시는 어르신들이 선호하시는 양질의 일자리를 늘려나감은 물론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다양한 노인복지 시책을 펼쳐가겠습니다.